가는 게 빠르다 맞다 아닙니까?
빠르게 빠르지.
맞지요? 예, 그 빠른 길로 가야지 왜 저로 돌아가려고 합니까? 뭐 서울 사람이지 않습니까? 여보세요? 아니, 사장님, 제가 잘못된 말 했습니까?
예. 맞아요. 맞아요.
예?
말씀 대안에.
맞잖아요. 빠른 길로 가달라 해가지고 서면을 가는데 광대교 타고 가는데 뭐 이상한 뭐 완전 뺑뺑 돌아가려 그러.
전방에
개인 택시인 줄 알았네. 나는 매일매일 이 길을 이걸 왔다 갔다 하는 길인데 내가 시비를 뭘 거노? 어? 내가 나가 나가 나가. 어. 왜 시비를 걸어 임마. 시비 건 적이 없는데.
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아버지 뿐이고 아이고 임마.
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.
내가 돈 주고 택시 타는데 뭐 내가 뭐 어?
제한
길 잘못 가는 거 내가 뭐 다 이해해줘야 되나? 뭐 도라이네 임마. 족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그러면 씨발놈아 뭐 그러면 뭐 어? 내가 어? 10,000원 주고 갈 거 20,000원 주고 뺑뺑 돌아가는데 내가 그거 이해해줘야 돼? 좋게 말 안 한다. 왜 좋게 얘기하는데?
전방에 지역입니다.
당연한 거를 아니라는데. 도라이 새끼들 아이가. 나가라 임마. 보지 마라 그냥. 광안대교 타고 서면 가지. 그럼 해운대에서 어? 서면 가는데 광안대교 타고 가지. 지금 절로 뺑 돌아가라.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노.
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50km 구간입니다.
사장님, 50m 구간 100m 전부터 48km로 가면 어쩝니까?
약 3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50m 다 갈 때쯤 해가지고 50km 맞춰가면 되는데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50m 도착하기 100m 전부터 24km 가네.
약 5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지역.